진짜 괜찮을까? 진짜 웃긴데. 괜찮을까요? 나 아마 이 방송이 끝나면 살아남지 못할 거야. 어떻게 잘 자? 못 자죠. 그걸 뭘 물어봐요. 춥지 당연히 누나. 어? 입은 안 돌아갔다. 입이 돌아가야 꼭 추운 거예요? 호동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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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일어나세요.
호동이다.
이걸 있다.
와, 이제 숨이 멀어. 잠꼬대인지 잠꼬대하고도 실제 바라보니 분간 안 되더라고요.
아.
와, 여기 진짜 촌스럽다.
형, 아침밥을 제작진이 그냥 준다는데요? 근데 지금 빨리 안 먹으면 뒤에 학교 그 가는 스케줄 때문에 바로 나가야 돼.
그럼 먼저 가면 먹을 수 있는 거예요?
쉬는 시간 없다는 거지.
안 깨워, 안 깨워. 나 털모자 놓고.
형 먼저 먹고 올게.
네? 밥이 5인분이래. 복불복. 5인분이래. 한 명만 못 먹어.
여기 진짜 원래 형 이랬어? 어?
거울 떼, 거울 떼, 거울 떼. 거울 떼야 돼 이거.
거울을 떼 어떻게 떼 이거?
뭐야 이거? 아.
나 탈모자도 잊어버렸어.
야, 지워지는 거야?
아니, 지워지는 거.
진짜로?
문신, 문신.
아, 나 진짜 몰라. 이거 가려야 돼. 진짜. 바로 할 거예요. 호동 형은 저거 진짜 수근 형은 세 발의 피야. 거의 액션 가면 수준인데.
엄마 발을 그냥 발
얘한테 그러는데, 야, 호동이 형 외모 신경 많이 쓰지?
진짜야?
존나 세잖아, 신경을.
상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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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안 춥더라? 어? 안 추웠어, 쟤? 어. 상근아, 말해봐, 말해봐. 형님 해봐, 형님. 잠깐 밥 먹었어?
우와.
우와, 이거 뭐야? 아, 지원이 형 이것 좀 도와주세요.
진짜요?
예.
와. 감성동 발음 봐라. 감성돔찜.
어제 그거 말려놨더니
감성돔찜.
형님.
형.
먹고 이거.
우와. 감성돔찜.
진짜?
예.
가보겠습니다. 우와. 가보겠습니다.
와, 너무 되게 착하다.
이거 왜 그래 갑자기?
야, 왜 그러냐?
알아도 호동이 형 늦게 왔잖아.
그래요?
어. 호동이 형 늦게 오면 꼴찌 순서대로잖아.
아, 형 드세요. 나 그래 그럼.
오, 형님 왜 그래? 승기야.
아침에 밥을 안 먹어. 말해주라고 이제. 제 내 입으로요? 아, 나 딴 데 가서 씻고 와야겠다.
어디 가세요?
바닷가에서 씻고 올게요. 나 바닷가에서 씻고 올 테니까.
수고 많으세요. 네. 햇살 가는.
안 붙여 있는데.
거울 없어요?
붙여야 돼요.
아니. 안 붙여도 거울 없어요?
거울이 없어요, 네.
아. 양치하고.
뭐야? 얼굴 본 거지 뭐 이제.
승기 어딨냐?
형! 잠 열어봐 주세요. 호동이 형! 호동이 형! 아니야. 승기가 왔어, 승기. 형 이거 그림 누가 했어요? 아까 얘기했잖아.
야, 그림도 되게 멋대가리 멋대가리
승기가 했잖아. 나 이거 난 줄 알아. 왜 얘기 안 해줬어? 야, 내가 와. 야, 일로 와봐.
그래, 이 PD 들어갔다 한동석이네.
어떻게?
야, 이 자식아, 야 그릴 거면 좀 귀엽게 그리지.
제가
사람 무섭게 그리라고.
제가 안 했다고요. 진짜 웃긴다.
승기 어디 갔노? 승기야. 승기야.
예.
승기야, 왜 좀 더 귀엽게 그리지? 왜 이렇게 그렸어? 야 그릴 거면.
아, 진짜요?
그럼 형은 뭐 이런 거 가지고 화내는 스타일 아니잖아.
괜찮대. 난 또 괜히 걱정했네. 아니야. 괜찮대.
진짜요?
그럼 야 그릴 거면 좀 귀엽게 그리지.
아, 죄송해요.
작품이랑 설명해봐.
작품이요?
어.
여기는 상처죠. 실밥으로 꼬맨. 원래는 좀 더 그렇게 했어야 되는구나.
네가 그랬구나 확실히. 네가 그랬구나.
아, 형 잠깐만요.
잘 알겠다.
아, 형. 아니 잠깐만 형. 아, 형, 아니 그게 아니고. 아, 형, 아니 그게 아니고. 립스틱만 제가 했어요. 빨간색만.
야.
빨간색만 제가 했어요. 빨간색만.
아유, 너는 난 벌써 얘기도.
아니 진짜.
난 벌써 얘기도. 와, 복수가 또 다른 복수를 만들 줄 알아.
형,
알았어?
거기 생각보다 다행이다, 안 맞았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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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
사랑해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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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